농산물의 부가가치를 올리는 가공식품, 그중 국산 콩을 이용한 두부 시장 경쟁이 치열한데요. 색다른 콩 가공식품을 개발해 맛과 건강, 나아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곳이 있습니다. 강원도 홍천군에서 생산한 콩으로 특별한 먹거리가 만들어집니다. 두부와 생크림이 어우러진 두부 티라미수, 국산 콩으로 만든 두부 마요네즈, 삶지 않은 생비지까지 다양하죠.
두부만 초창기에 계속 생산했다가 그것만 가지고는 농가 소득이 좀 보탬이 좀 덜 되겠다. 약 5년 정도부터 두부 파생 상품을 개발해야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개발을 한 게 올해 계약재배 농가가 작년보다 30% 정도 늘어나서 아무래도 농가 소득이 좀 더 보탬이 되지 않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부 가공식품의 원재료는 홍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개발한 신품종 대왕콩인데요. 계약재배 농가 수가 올해 33곳으로 늘었습니다.
저희 제품은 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열량이 낮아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그리고 올해 가장 큰 성과로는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호주로 수출을 좀 했고요. 홍천군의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콩으로 만든 달콤한 케이크와 마요네즈, 농가 소득을 높이기 위한 대담한 도전이 좋은 성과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